큰 스님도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미 내 욕이 이미 그렇게 그렇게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대단하구나. 제대로 왔구나. 제대로 부칼을 쓸 줄 알구나. 칼을 쓸 줄 알구나. 하고 이제 시자 보고 참 무엇이라 이래. 그러니까 이제 무엇이라 하니까 성스님이 그 시자 무엇이는데 간뜩 하다가 옷자락을 이렇게 흔들면서 그냥 나가버려. 나가버려. 나가버린다. 이렇게. 그 말로 이제 모든 것을 다 초월해 버린 그 자리. 다 끝내버리면 끝내버린 그 자리. 어느 것 하나 걸릴 거 없는 그런, 그런 자리에서 보통 이제 광장을 돌아간다, 나와버렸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 근데 이제 그것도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이제 한바탕 썼으면 이제 그것은 이제 다 해양을 했다는 얘기인데. 그 나가, 딱 나가니까 이 이제 남은 선사가 아라라라, 이 아리랑 이제 아라라 아라리 라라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아라라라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야. 그렇게 아라라라 하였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붉은 꽃은 주고 흰 꽃은 가져가구나. 붉은 꽃은 주고 흰 꽃은 가져가구나. 이렇게 이제 이 영웅이 이게 대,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송구하기를 구름 한 점 없는 푸르고 푸른 날에 온 하늘에 해와 달이 쌍으로 밝고 동서남북 청풍이 끝없이 부는데 붉은 꽃이 떨어지니 흰 꽃이 피고 흰 꽃이 떨어지니 붉은 꽃이 피구나. 언제나 거룩한 우리님께 무슨 꽃을 드릴까? 붉은 꽃 속에 붉고 흰 꽃 활짝 피었고 흰 꽃 속에 희고 붉은 꽃 활짝 피어 웃으니 편치도 붉고 흰 꽃 남발하고 거두도 희고 붉은 꽃 남발하구나. 온 뜨락마다 붉고 흰 꽃 남발하고 가고 오고 좌우좌우 희고 붉은 꽃 남발하니 우리네 살림살이 다시 무엇을 더 보탤까? 잠자고 일어나고 밥 먹고 나물 먹고 국 마시고 일하고 쉬고 떡 먹고 물 마시고 웃고 울며 성깔내고 춤추고 노래하며 오순도순 일상사 그대로 다시 무엇이 부족할까? 오늘은 다 함께 붉고 흰꽃 되어 좋은 날, 오늘 좋은 날 경사스러운 날이네요. 해와 달로 우린 차를 마시고 아라리오요 상가물로 빚은 떡을 먹으며 아라리오요 서서도 다 함께 온 세상에 꽃비도 내리구나. 이대로 살림살이 다 함께 온 세상 상규 상락 누리구나. 하.
자, 이제 불조법 끝나 우리 꽃잔치 조금만 합시다. <clears throat> 다 무차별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사바에서 극락까지 거리는 얼마, 지옥에서 천당까지 거리는 얼마, 중생에서 불보살까지 차이는 얼마, 생로병사에서 상락 아정까지 차이는 얼마, 아야의여 하늘 땅 산하대지 일어나는 곳에서 자등명이 법등명입니다. 나야다 부다대다 누리바리 부다대다 불불 공양합장 고맙습니다. 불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나풍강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혼천지가 나로 노래요, 산하대지가 나로 춤이요. 내가 나로 혼천지가 노래요, 내가 나로 산하대지가 춤이요. 내가 나로 딴 것이 없으니 사바에서나 극락에서나 해와 달이 밝으니 소중한 님 고귀한 님들 우리 모두 다 함께 어와 둥둥둥 둥 우와 둥둥둥둥 우와 둥둥둥 본나 본불 본낙입니다. 하 보리불 부분이 보내주셨습니다. 또 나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발자국 자국마다 연꽃이 피어나고 마음 마음 따로 없으니 보이는 것마다 마음이요 생각 생각마다 본나요. 순간순간 드러났다 해탈되어 가는 진유요.
진여요 끝없이 펼쳐지는 함세계의 천백억 하신불로 나투 해탈과 극락을 누리는 삼라만상 속에 춤추며 극락을 노래하는 본나로서 온 전체가 낱낱이 나로 돌아가며 억겁이 지나도 변함없는 무량수 무량불로 온전히 나로 펼쳐지고 누리며 해탈 극락으로 오늘도 사랑하는 님은 저 하늘에 뭉게구름되어 흘러갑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경문불 합자. 고 보살님, 고구려 보살님 보내주신 겁니다. 또 이제 겨울 소의 찬탄, 찬탄입니까? 보내주셨습니다. 맑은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온몸에 땀이 철철 흐르는 더운 날에 수레 타고 가던 꼬마는 말없이 아버지를 따라 산을 오른다. 그 꼬마는 알지도 못하는 조상의 묘에, 묘에 스스로 술 뚜껑 열어 술을 따라 올리고 마른 들풀 꽃을 꺾어 상석에 올리며 절하였다. 이에 옆에 서 있던 겨울수가 크게 기뻐하며 다음과 같이 찬탄하였다. 그대가 따른 술 한 잔은 절대 마르지 않는 감로주로 온 세상의 중생들의 타는 갈등을 녹여 해탈 극락으로 이끄는 본나의 술이요, 님이 꺾어 올린 마른 들풀꽃은 파란 하늘과 해를 품은 광명의 꽃바람 되어 어둠을 헤매는 이들에게 참나를 찾을 수 있는 봄빛이 되는구나. 지금 이 낮은 산 중턱에 그대는 단술 냄새로 무한히 퍼져나가 모든 중생들의 괴로움을 없애주는 극락의 묘약이 되고, 바로 님은 많은 하늘, 마른, 맑은 하늘, 마른 들풀꽃을 타고 올라 극락의 꽃을 뿌리니 영문이 지지 않는 해탈의 꽃 되었구나. 고시래 일곱 살 먹은 아들에게 바칩니다. 윤강불 올리 보냈습니다. 아주 훌륭하신 다들 부부입니다. 이렇게 예, 오늘 이제 법회는 또 다음으로 이제 하기로 하고, 또 많은 법어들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다들 훌륭하십니다. 거룩하고. 예.